제가 오늘 입 맞추고 싶은 문장은 이거예요. 그저 그때는 그럴 수밖에 없었고 다시 돌아간다고 해도 같은 선택을 하리라는 얘기밖에는. 한 살 한 살 나이를 먹어가면서 선택에 대한 고민도 깊어져요. 예전엔 금방 결정하던 일도 지금은 한참을 망설이다가 겨우 마음을 정하곤 해요. 왜일까요? 더 많은 걸 알게 돼서일지 아니면 무언가를 잃고 싶지 않아서일까요? 그런데 오늘 이 문장을 읽다가 생각했어요. 아, 내가 그렇게 선택한 건 많이 고민한 끝에 결국 나다운 선택을 했기 때문이 아닐까? 과거에 내가 했던 결정도 앞으로 내가 하게 될 선택도 조금 더 마음 편히 바라봐주기로 했습니다. 그게 오늘 저의 실천이에요. 어쩌면 우리 각자에겐 자연의 섭리처럼 우주의 방향처럼 나를 지키고 이끌어주는 흐름이 있을지도 몰라요. 오늘 당신에게도 그럴 수밖에 없고 다시 돌아가도 같은 선택을 하게 될 거야 라고 말해주고 싶은 결정이 있으세요? 오늘의 행복을 찾아 도시에서 시골로 나 옮겨 심기. 리틀탄의 그 그림. 이렇게 살면 큰일 나는 줄 알았지. 지금까지 2부 넘어졌으니 잠시 누웠다 갑니다. 사막에서 내가 배운 것이었습니다. 우리 봄비의 오늘 한쪽은 당신이 당신의 삶을 사랑할 수 있도록 돕는 저의 작은 실천이에요.